이거보다 훨씬 먼지가 많을 거예요. 이런 솔로 청소해 주시면 됩니다. 얘네들은 나중에 청소할 때 미지근한 물에 넣은 다음에 중성세제를 넣어요. 중성세제, 뭐 빨래할 때 쓰는 거, 그런 걸 넣어 가지고 전체적으로 이렇게 닦아주시면 되고요. 그게 귀찮으시면은 물티슈로 이렇게 일일이 하나씩 닦아주시면 됩니다. 자, 이제부터가 중요한데요. 이거 빼기가 좀 힘들어요. 정확하게 이 양쪽, 양쪽으로 잡아서 한 방에 쭉 빼야 됩니다. 안 그러면은 이렇게 뺐다 넣었다 뺐다 넣었다 하면은 핀이 휠 수가 있어요. 일단 한번 보여드릴게요. 위아래 홈을 이렇게 딱 잡아 가지고 한 방에 쫙 빼주시면 됩니다. 뺐죠? 근데 되게 힘들어요, 빼기가. 요런 방향으로 지금 들어가 있거든요. 그래서 여기, 여기 눌리는 부분이 있어요. 눌리는 부분. 여기도 눌리는 부분이 있어요. 그 두 부분을 누른 다음에 꽉 잡고 꽉 잡고 있는 힘껏 빼면 됩니다. 잘못 빼면 이 심들이 얘네들이 휘어지거나 부러질 수 있기 때문에 바로 직각으로 위로 쭉 잡아 빼시면 됩니다. 이렇게 빼거나 이렇게 빼거나 하면 얘네들이 휘어지겠죠? 휘어지면 펴다 보면은 부러지기도 합니다. 그래서 조심해서 하시면 되고요. 어차피 이거는 재활용할 게 아니라서 버려도 상관없긴 한데 혹시 모르기 때문에 갖고 있어 보겠습니다. 다른 데 또 쓸모가 있을 수도 있고. 힘을 딱 줘서 하나 둘 셋. 네, 이렇게. 자, 일단 네 개만 해볼게요. 자, 심이 보이시죠? 가운데 심, 금속으로 된 두 가닥. 여기 자세히 보시면 이 구멍에 정확하게 세 개가 맞도록 정확하게 넣으셔야 됩니다. 안 그러면 핀이 휘어져서 부러지겠죠? 천천히 천천히 살살 맞다 싶으면 과감하게 과감하게 넣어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수직이 정확히 돼야 되겠죠. 자, 네 개 들어갔고요. 자, 이런 식으로 작업을 계속 해나가면 되겠습니다.
이게 원래 있던, 원래 있던 청축, 이게 교환한 거. 자, 이렇게 잘못 뽑으면 이렇게 핀이 휘어집니다. 이거를 피려고 하면 펴져요. 펴지는데 넣을 때 정확하게 넣어야 되겠죠. 이렇게 여러 번 하다 보면 부러질 수도 있어요. 손이 많이 아파요. 계속 하다 보니까 장갑을 끼고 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장갑을 끼면 아무래도 좀 더 편하게 뽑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다 뽑았고요. 자, 이거 오염된 부분은 물티슈로 기판에 물이 안 들어가게 조심해서 닦아주세요. 자, 지금 끼울 때 딴 생각했더니 이렇게 핀이 휘었어요. 완전히 휘었네요, 기역자로. 일단 펴보겠습니다. 이렇게 피, 핀, 어, 이렇게 필 때 느낌상 이렇게 반듯하면 돼요. 부러지지만 않으면 작동은 됩니다. 조금 어설프게, 조금 어설프게 피, 피긴 했는데 넣어볼게요. 천천히 넣어야 돼요. 천천히. 네, 들어갔습니다. 이제 이렇게 들어간다 해도 들어가면서 핀이 휘면 글씨가 안 쳐지겠죠. 그럼 다시 빼서 다른 핀으로, 다른 축으로 교체하셔야 됩니다. 자, 다 됐어요. 소리가 거의 안 나네요. 일단 키보드, 자, 이거 다시 재조립할 때는 다른 키보드를 위에다 놓고 재조립하던지 아니면은 인터넷에 키보드 모양 사진 띄워놓고 재조립하시면 됩니다. 저도 지금 다른 키보드 보고 조립을 하고 있어요. 스페이스바는 소리가 조금 나네요.
이거는 이 안에다가 흡음재라는 거를 집어넣어서 조금 울림을 좀 약화시키던지 아니면 이 축 속에다가 소리가 안 나는 그런 재질의 구리스를 뭐 넣, 넣고 막 그러더라고요. 저는 그것까지는 뭐 안 해도 될 것 같고요. 이 정도만 조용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. 물론 이제 마음에 든 키보드를 뭐 축을 마음에 든 축을 전체 금액을 주고 구입하는 것도 괜찮긴 한데 이렇게 하는 것도 재밌잖아요. 이렇게 해서 내가 원하는 축으로 일단 기계식 키보드 하나 장만하고 비싼 거 말고 뭐 이, 삼만 원짜리 장만해서 축만 알리에서 구매해서 뭐 여기는 다 어떤 축, 여기는 어떤 축 이런 식으로 해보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요. 다른 키보드를 갖고 있지만 이런 축은 어떤 느낌일까 해서 궁금해서 지금 구매를 했고요. 이거 뺄 때는 쉬운데 이거 뺄 때가 여성분들이 빼기에는 조금 힘들지 않을까 싶어요. 혹시 주위에 도와주실 분 있으면은 뭐 도와달라 해서 빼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왜냐하면 힘이 생각보다 많이 들어가거든요. 이 빼는 게 만만치가 않아요. 그리고 또 하나 이렇게 축이 빠지는 모델이 있는데 축이 안 빠지고 납땜이 돼 있는 게 있습니다. 그러면 이 납을 다 녹여 가지고 이 뒤에 기판을 분해하고 뒤집어서 납을 녹이고 이거를 빼내야 돼요. 그렇게 돼 있는 분들은 하기가 좀 힘들겠죠. 일반 인두기로 하면 안 되고요. 고주파 인두기나 온도가 삼사백 도 올라가는 인두기로 해야지 한 손상 없이 할 수가 있습니다. 그것도 뭐 쉬운 건 아닙니다. 키보드 테스터 프로그램이 없으신 분들은 일일이 하나씩 쳐보면 됩니다. 자, 이게 원래 소리입니다. 이게 원래 소리고요. 원래 소리고요. 교체 후의 소리. 교체 후의 소리입니다. 밑에 흡음재를 안 했는데도 이 정도 소리면은 저녁에 뭐 부담 없이 키보드를 쳐도 될 것 같아요. 일단 소리가 안 나서 좋긴 한데 키감은 조금 아쉬운 점은 있어요. 음, 눌렀을 때 약간 먹먹한 느낌? 키감은 호불호가 있을 것 같네요. 근데 저는 일단 소리가 안 나니까 좋고요. 뭐 이제 좀 더 사용해 보고 지금 일시적으로 이렇게 눌러봐서는 잘 모르겠고, 근데 느낌은 그렇게 엄청 좋은 느낌의 키감은 아니다. 그렇지만 이제 소리가 안 나기 때문에 좀 편하게 쓸 수 있는, 저녁에 사무실에서도 좀 편하게 쓸 수 있는 그런 소리입니다. 처음에는 잘 못 느꼈는데 치다 보니까 노트북 키보드 치는 느낌이고요. 약간 쫀득쫀득한 느낌이 좀 있고, 소리도 조용하고 적축이나 갈축 치시던 분들이 조금 낯설게 느껴질 것 같기도 합니다. 근데 제 개인적으로는 조금만 적응되면 괜찮은 것 같아요. 업그레이드 만족하고 있습니다. 일단 몇 개만 구매하셔서 써보시고 마음에 들면 전체를 교체해도 될 것 같습니다.